모두가 느끼듯이 이천이십 년은 코로나로 시작해 코로나로 끝나는 한 해이다. 많은 이들이 고통스러워했고 이 고통은 지금도 진행 중이며 정말 무서운 것은 언제 끝날지 알 수 없다는 것이다. 백신이 나왔다고 해서 희망을 걸고 있지만 바이러스 변종 소식에 또 한 번 가슴이 철렁인다. 이 같은 코로나 사태를 보며 한 가지 이상한 것은 바이러스로 인한 피해가 후진국이 아닌 선진국에 더 크다는 것이다. 물론 아프리카나 동남아시아는 피해 집계조차 어려워 우리가 모를 수도 있지만 현재 가장 큰 피해를 입은 나라는 세계 최강대국인 미국과 영국이다. 미국은 시체를 처리할 여유도 없어서 냉동차에 방치 중이며 영국의 상황도 비슷하다. 참 아이러니하다. 나라가 부강하다는 것이 무엇인가? 코로나 같은 문제가 발생됐을 때 이것을 잘 해결하는 나라가 강대국 아닌가? 물론 강대국이기에 국민들의 자치성이 높아서 개인정보 유출을 꺼리고 국가의 방역 조치에 반기를 들어서 피해가 클 수도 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강대국이라면 이런 문제 시 자국 국민을 잘 보호해야 하는 것이다. 이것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참 인간이 미약하다는 것이다. 달에 사람을 보내고 앞으로는 화성에 사람을 이주시켜서 살게 하겠다고 큰소리치지만 눈에 보이지도 않는 미세한 바이러스 하나 때문에 온 세계가 멈추고 말았다. 최첨단 의료기술을 자랑하지만 중세의 페스트와 같은 일이 오늘도 반복되고 있는 것이다. 이제는 모든 영역에서 인간이 신을 대신한다고 큰소리쳤지만 코로나로 인해 우리 일상의 삶이 속절없이 무너지고 말았다. 따라서 우리는 인간의 나약함을 다시 한 번 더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가 하나님만 바라봐야 한다. 교만의 바벨탑을 무너뜨리고 겸손히 하나님께 나아가야 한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지 않으면 전염병 하나에 무너지는 것이 우리 인간이다. 그동안 인간의 모든 역량으로 쌓아올린 어떤 것도 우리를 지켜주지 못했다. 더욱이 한국교회는 이번 코로나에 담긴 하나님의 메시지를 경청해야 한다. 그렇지 않아도 주일 예배가 무너지고 있는데 이제는 온라인 예배가 그 자리를 대신하며 교회의 빈자리가 늘어날 것이다. 현재 예식장 건물이 매물로 나오고 있는데 교회 건물도 이렇게 될 수 있으며 유럽교회처럼 냉난방비가 없어서 여러 교회가 연합으로 예배를 드릴 수도 있다.
안 그래도 연초가 코로나로 우울한데 더 암울한 얘기를 해서 마음이 무겁다. 명심하도록 하자. 인간의 힘과 능력, 기술이 아무리 좋아졌다 하지만 자연재해나 이번 바이러스 같은 문제 앞에서 사람은 너무나 연약한 존재일 뿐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야 한다. 얇은 유리처럼 깨어지기 쉬운 너무나 미약한 인간이기에 강한 반석 대신은 하나님만 붙들어야 하는 것이다.